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균 걱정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가습기 일리안 스텐 미니 가습기 소개해 드릴게요. 번거롭게 진동자를 청소하는 방식이 아닌 진동자 교체 방식으로 편리하고 스텐 수조 열탕 소독으로 깨끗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습기라서 제 방에 놓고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기존에 사용하던 가습기들은 청소하기가 너무나 번거로워서 아예 사용 자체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청소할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간편하게 진동자를 교체하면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또한 수조통 위생관리도 불편하셨을 텐데요. 이 제품은 충격과 세균에 강한 스테인리스 수조통으로 세척이 매우 간편해서 편리하면서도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가습기를 사용하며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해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서 그래서 더욱 주의해야 되는데요. 이 제품은 가습기 청소가 아닌 진동자 교체와 열탕 소독 방식이라 청소하기 귀찮으셨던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제품이고요. 일리안 스텐 가습기는 기존 초음파 가습기의 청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는 전문가들의 노력이 집약된 제품으로 작고 귀여우면서도 편리하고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열에 강한 스테인리스 소재는 살균제 없이 열탕 소독으로 소독하여 살균제로부터 안전하고 깨끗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특히나 이 스테인리스 소재는 주방용 식기에 사용되며 부식과 스크래치에 특히 강하다고 하는데요. 진동자를 교체하는 모습인데요. 진동자가 결합되어 있는 방식이 아닌 본체와 진동자를 분리하여 가습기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식의 특허를 출원하기도 했다고 해요. 가습기 위생과 청결 유지 부분이 가습기 청소에 달려있는데 단지 교체하는 방식인 제품이라 가습기 사용으로 인한 질병 위험 노출 부분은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한 한눈에 보여주는 편리한 엘이디 디스플레이 창으로 배터리 확인이나 분사 모드를 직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최대 가습 높이 사백 밀리리터로 두 개의 분사구에서 나오기 때문에 방 안의 낮은 실내 습도를 촉촉한 환경으로 빠르게 바꿔줄 수 있는 일리안 스텐 미니 가습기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